만득이 할 수 있는 거 먼저.
센터.
만득이 할 줄 아는 거 올려놔봐라.
나 이거 국룰이긴 하지. 근데 다른 거 해도 돼. 몸 던질까?
아니, 만득님 먼저 골라보세요.
몸 던질까라니요.
아니야, 만득님 제일 하고 싶은 거 먼저 골라.
셋 중 하나 고르셈.
만득이 소바.
소리 제일 무섭네.
오케이, 일단 소밤. 소바 화살 다 까먹었음.
저 나감.
<laughs>
여기서 갑자기 체인버를 한.
<laughs> 그건 좀. 아니, 나 센트는 괜찮긴 해.
왜?
맵 좁아가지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저 왜 불렀어요 오늘? 저 쉰다 했잖아요. 아, 저 쉰다 했잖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
들어옴.
이거 못 비입니다. 오케이, 같이 가자.
모임? 만개 왜 나랑 같이 peeking 안 해줬음? 나 상처받음. 근데 이거 들어오는 거 발소리 났으면은 나 한 번만 얘기해주라야.
아, 오케이.
언니 나 B 먼저.
사이트 설 한 명.
먼저. 응?
와, 템템버린!
와, moving.
아, moving shot 미쳤다.
템템버린님 방금 마치 급발진 사고를 보는 것 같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러닝건인데 다 박혔다.
오히려 좋았음.
많은데?
뭐?
이 5명.
Retake 할까요?
5명.
살려줘!
우리 만득이 죽어있.
제트 여기 숨어있어.
막내야 시장 오른쪽에 가디언 있다.
있어. 왼쪽에 붙었다.
메인 없나?
Nice.
Main이었어. Main last.
이거 그 CT에 있는 아웃로
만개 무라. 아웃로가 비싸, 불독이 비싸?
아웃로가 비싸.
아웃로가 비싸. 그거는
맞아. 이거 마샬이야.
CT에 있어.
이게 아웃로야.
그거 맞아.
오케이.
950원짜리 잡을 뻔했네. 휴.
진우 good boy.
안 싸워주면 되지 않나?
밖에서 아직 못 들어왔어.
그 안에 들어간 거는 아니 네 눈앞에서 공격 쳤잖아.
이미 들어왔어. 이미 들어와 있었어.
이미 들어온 게 아니라.
나 몰랐어.
Last main.
있었어?
와, 만개 C플렉스 지렸다.
거구나.
스파이크 설치.
만개 말라서 갈 수 있어 이거.
오.
내 말 맞지? 만개 말라서 갈 수
아니 근데 문을 저거 체임버 권총으로 부수고.
만개 말라서. 이거 만개 말라서 된다니까.
다이어트 성공.
발로란트 생각보다 쉬운 게임일지도? 나 지금 다른 사람들 화면 보면서 자신감 존나 얻는 중.
사이트.
68.
같이 가. 오!
사이트. 셰리프다, 셰리프.
양각 좋고.
길게 뺄게요.
해줘.
Go. 길게 뺐어.
Nice.
Nice. 이거 mid에 오퍼 있어요.
Mid까지 갈 수 있을까요?
그럼 그럼.
저기는 좀 멀지 않아?
앞에 있는 셰리프 짚고. <laughs>
뛰어.
안 되겠다.
아, 소바 왜 이렇게 느리?
아, 오멘이었으면 먹었다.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메인이었어, 세이지.
내가 오른쪽 왼쪽이네.
정말입니다.
아니 진짜!
어?
어? 왜?
와!
<laughs>
아니 김뚜띠 세이지 뭐야?
와, 팀 수준 씨발. 5명이서 A main을 째고 있는데 어떻게 져?
아쉬워요, 아쉬워요.
거기에 본인도 포함되어 계신 거 알고 계시죠?
저는 대놓고 long peeking 해드렸는데 씨발 트레이드가 안 나잖아요.
아껴보장.
와, 씨 에임 봐라. 아쉽네.
이러면
아, 뚜띠님 헤드 한 대 맞췄음.
아, 까비.
까비.
발로란트 갑자기 너무 어려워졌어요.
그거 왜 그런지 알아요?
발로란트 어려운 게임이에요.
제가 진우님의 등골을 빨아먹기 때문에. <laughs> 제트는 엎어 쓰는 거랬는데 저는 이게 안 되네요. 지금이라도 나가.
나.
오른쪽이다, 진우야.
호비상.
나이스. 모른다 이제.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백사였네?
우리 팀 돈 봐라.
발로란트 너무 어렵다.
맨날 쓰시?
아씨, 내가 hero buy 할게.
히어로 바이고 히어로 바이고 히어로 바이고.
아니 근데 진짜 괜찮아 보여 템템버린.
아예 할만함.
이게 진짜 괜찮아 보여.
할만함 할만함 할만함.
보면 되는 거야.
이거 미드 간다.
미드 가린다.
미드로 간다.
아파요.
미드 간다. 미드 간다.
몸통에 구멍 다 뚫렸어.
Mid to be인 듯? Mid to B인 듯?
넘어갔다.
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 한 대 때리긴 했는데.
얘들아 안 돼. 이러면 난 오퍼
세이브?
세이브 해야 돼. 세이브 해야 돼.
길 막혔다.
냉세할 수밖에 없어. 냉세할게 방금.
나 이코니까 그냥 뭐라도 해봐야겠다.
잡으러 온다 이거.
언니 소리가 뒤야.
왼쪽.
아, 둘 다야.
뒤에 있다? 거기. High mid.
죽겠는데?
<laughs>
아니 우리 초초초초 hero buy를 지금.
나이스? 오?
하나.
오 나이스?
메인님.
뭐야?
아니 이뽀 지렸다잉.
적군이 한
우리 집에 가보를 돌려받아.
저거 템템버린 거 아니야 저거?
우리 집에 가보를
쇼쇼쇼쇼쇼쇼쇼쇼쇼쇼쇼.
둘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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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아야 왜?
아니 근데 만개야 방금 전에 거기서 스킬 드는 거 진짜 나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트레이드 내주러 갔는데.
거기서 갑자기 포커를 치면 어떻게 만개?
아 미어도 다시 한번 오퍼 달랬는데 돈이 안 되네.
그냥 밉다. <laughs> 아 제가 밉다는 얘기였으면 템템.
오해 님이요.
이응이응. 아시겠어요?
제트는 공격 때부터니까. 자 가보자.
아 소바도 공격 때부터.
가보자.
저도 엔트리라는 빨간 야금 얘기하면 안 되겠죠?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여기 가요?
와 어디네.
<laughs> 어이.
드론. 나왔는데.
씨발 뭐 어떻게 게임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 나 가늠이 안 된다 그냥 계속.
여기 체크 안 해서 그런 듯.
어.
아저씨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
드론이 앞으로 가고 있는데 분명히 앞으로 가고 있어서 내가 드론을 따라갔다? 근데 내 뒤통수에 <laughs> 발소리가 나잖아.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페이크 드론.
아야 와인이야 와인이야 와인이야.
와인, 와인,
나이스.
내 주인 춘향.
트레이드 나는 강에서 보면은 이길 것 같아요.
오, 나이스.
숏 살짝 오른쪽에 더 붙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몸을 집어 넣었을 때 잡는 게 나아서. 응?
어?
어? 아니, 궁도 있다 그래서 궁 한번 써봤는데.
서비스 추가?
우리 팀 일단 반응 속도는 진짜 확실히 빠름. 나 진짜.
<laughs>
에이샷 오빠. 아이고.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그걸로 하면은 죽을 것 같아. <laughs>
스파이크는 살려야지 어떡해.
이게 무슨?
야!
어? 저거 안 맞아 망성이?
시장.
어?
Oh my god.
아, 까비.
아비.
수비팀 승리.
아싸 만득님 거.
아, 전 제 맛배보다 잘했음.
아싸 만득 백곰버거.
<laughs>